아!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이 지긋지긋한 모기, 너와의 전쟁을 선포한다. 이야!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모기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부산 검역소로 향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지금 모기와 싸우고 있거든요. 잠을 못 자겠어요. 근데 또 이 모기에 대해서 잘 알아야 내가 또 백전백승이잖아요.
네.
제가 잘 찾아온 거 맞나요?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도대체 이 모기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예, 요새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습해서 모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아니 근데 모기에 물리면 너무 가렵고 이거 뭐 어떡해요.
그렇죠. 모기에 물리지 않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고, 만약에 모기에 물리고 발열이 있다든지 두통이 있으면 인근 병원에 가셔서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 모기에 물렸을 때 열까지 나요?
예, 일본 뇌염 같은 경우에는 모기에 물려서 그 감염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증상이 거의 없긴 하지만 발열이 있거나 할 때는 빨리 병원 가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gasps> 일본 뇌염 모기가 한국에도 있어요?
예, 일본 뇌염을 매개하는 작은 빨간집 모기에는 그 우리나라 전역에 다 분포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사월 일일에 발견되어서 질병관리본부에서 일본 뇌염 주의보를 발령하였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 모기에 물리면 또 다른 병도 걸릴 수 있는 거예요?
어, 모기에 물리면 그, 그 외에 뭐 뎅기열이라든지 많이 알려진 말라리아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어.
국내에는 아직 뭐 자생적으로 발생하진 않았지만 동남아에 많이 퍼져 있는 뎅기열과 말라리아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유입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어, 최근에 또 이제 휴가철이니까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예, 예, 예.
음, 조심을 해야겠네요.
예, 혹시 해외여행을 다녀오신 뒤에 발열이 있거나 발진이 있을 경우 검역소나 보건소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 물리는 방법도 있어요?
안 물리는 방법은 사실 힘드시고 그 밝은 색의 긴 옷을 입으시고 모기가 흡혈하지 못하도록 두꺼운 그 품이 좀 넓은 옷을 착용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 외에도 모기가 좋아하는 이제 짙은 향수라든지 화장품을 조금 자제하시고 모기 기피제를 수시로 뿌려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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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도 간단히 따라할 수 있는 모기 퇴치법. 어두운 색 옷을 입고 있는데 괜히 더 간지럽다고요?
아, 이 옷은 아니다.
모기의 몸이 검은색 계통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자신을 지키기 위해 어두운 색을 가까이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밝은 옷을 입을 경우 모기들이 덜 접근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퇴치법, 맨발에 신발 신는 경우 많으시죠? 모기는 땀 냄새를 좋아하기 때문에 양말을 신는 것도 한 방법. 또한 틈나는 대로 통풍을 해준다면 더 좋아요. 세 번째 퇴치법은 귤 껍질. 귤이나 레몬, 오렌지 껍질을 잘 말렸다가 태우면 모기가 기피하는 시트로넬라가 나온다고 합니다. 천연 모기향이죠. 네 번째, 양파 껍질 더 이상 버리지 마세요. 양파 껍질에 함유된 아릴과 황화합물은 모기를 퇴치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베란다에 걸어두면 좋겠죠? 그래도 모기에 물리셨다고요? 계속 긁는 것보다는 빨리 비누로 씻으세요. 모기의 체액이 산성이기 때문에 알칼리성 비누로 씻고 모기약을 발라주면 가려움증이 한결 사라집니다. 좀 더 스마트한 방법을 알아볼까요? 스마트폰에 모기 퇴치 어플을 설치하면 모기가 싫어하는 주파수의 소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정도면 이제 모기도 패배를 인정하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앞서 했던 방법 외에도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모기를 쫓는 식물이 있다고 하던데요. 모기를 쫓는 식물이라. 음. 자, 그렇다면 제가 식물을 잘 아시는 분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에 대해서는 제가 전문가죠.
대표님, 이 여름철에 모기를 쫓는 식물이 있다고요?
예.
어.
어, 여름에 어, 모기들이 싫어하는 그런 식물이 있습니다.
네. 오, 어떤 것들이 있어요?
어, 첫 번째 보면은 우리 요, 저, 어, 구문초. 예.
오.
어, 요 구문, 예, 요 구문초가 향이 어, 모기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식물입니다.
구문초. 음.
어, 그래서 어, 요 식물을 창문에 어, 어, 바람이 들어오는 어, 자리든지 안 그러면은 모기들이 잘 다니는 길목에 요 식물을 놔두면은 어, 모기들이 요 향이 어, 시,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많은 기피를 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어. 베란다나 요 창가 쪽에 한두 개씩 두면 좋다.
아, 예, 그렇지요.
오. 대표님, 이게 이제 유칼립투스.
예, 유칼립투스.
오, 구문초랑은 아예 다르게 생겼네요.
예, 완전히 틀리죠.
개인적으로는 좀 더 예쁜데.
예. 요게 이제 모기 퇴치제거든요.
어.
예.
그렇구나.
이 농장에서 이걸 재배, 어, 많이 재배하는 농장에서도 요거 주위에서는 아예 모기가, 어, 예, 요의 해충이 없다고, 어, 그렇게 지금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 근데 이 구문초는 들고만 있어도 향이 확 좀 강하게 났거든요.
음, 예.
요거는 이제 가까이 있어도 향이 그렇게 막 많이 나진 않는데 이게 모기들은 맡나 봐요, 향을.
예. 예, 그렇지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맛을 보려 하면은 요 잎을 따가지고 요거 비벼 가지고, 예, 예, 요래 가지고 냄새 맡아 보면은 향이 아주 진해요.
안 나는. 네. 아. 아, 오, 오, 약간 박하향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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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향이 좋죠.
오, 이거 향 제 스타일이에요.
어. <laughs> 그런데, 그런데 이걸 이제 우리는 사람 인체에는 좋는데, 우리가 맡기는 향이 좋는데, 모기들은 아주 싫어하는 그런 향이죠.
<laughs> 음, 네. 오, 구문초 약간 레몬 향이랑 허브 향이었다면 요거는 약간 민트 박하 쪽 좀 시원한 향이 나요.
예. 그, 그 대신에 이제 구문초는 우리가 식용이 되지만은 차로서 먹는, 요거는 어, 먹으면 독성이기 때문에 우리 먹지는 못해요.
음, 그래요?
예.
모기 쫓는 식물까지 마스터를 했겠다. 이제 실전 적용에 돌입합니다. 모기 퇴치법이 가장 필요한 한 캠핑장으로 나갔는데요.
여기는 지금 다 검은 옷들을 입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예,
아니, 선생님 혹시 너무 올 검으로 입으셨네요.
예,
어, 또 캠핑하면 또 검은색이죠?
예, 예, 예.
<laughs> 혹시 모기에 잘 물리시나요?
예, 모기 잘 물립니다.
어, 이유를 알아내. 저는 이유를 알고 있어요.
왜 그렇죠?
<laughs> 근데 모기 뭐 어디, 어디 물리셨어요? 한번 볼까요? 지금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예, 많이 물렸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그죠?
어.
또,
아니, 그러면 모기에 이렇게 잘 물리시는 분이면 모기 퇴치 비법 같은 거 혹시 안 갖고 계세요?
예.
모기향.
모기 향 피우고 물파스 바르고.
어. 그럼 원래는 스무 방 물릴 거 지금 열 방밖에 안 물리신 건가요?
아니, 그거는 잘 모르, 잘 모르겠어요.
검은색 옷을, 옷을 입으면 모기에 잘 물린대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건 근데 저는 처음 듣는 금시초문인데.
네, 모기가 자기의 몸을 숨기기 위해서 검은색 옷에 잘 달라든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
근데 오늘 전체적으로 다 검은색 옷을 입으셨네요?
지금 가지고 있는 옷도 다 검은색이에요.
<laughs> 이유를 알겠네요.
예.
제가 이유를 알겠네요.
어, 아주 검은색 때문에 그렇게 물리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 분위기가 엄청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모기를 쫓기 위해 제가 좀 비법을 전수하기 왔는데요. 이곳에 혹시 모기 많이 물리시는 분 있나요?
예, 저 좀 많이 합니다.
아, 모기 많이 물리세요?
예, 예.
또, 또 모기 많이 물리시는 분 있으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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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근데 왜 모기에 잘 물릴까요?
왜 원래 그 자주 물리더라고요, 매해마다.
어, 오, 왜 많이 물리는 것 같아요?
네. 음.
씻긴 잘 씻는데.
피? 예, 저희 아들도 유독 같이 있어도 아들이 잘 물리고 저도 잘 물리더라고요. 그건 모르겠네요, 왜 물리는지는.
오, 요거, 요거. 여기, 여기 뭘까요, 여기?
음, 양파망에 양파인데요.
네.
양파.
양파망에 양파 껍질을 이렇게 걸어두면 모기를 쫓는다고 하더라고요.
껍질. 예. 아, 예.
요거 여기 딱 여기 제가 걸어두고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우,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하나가 요, 요즘 오렌지랑 이렇게 귤 드시잖아요.
예, 예.
요 껍질을 태우면 그 향을 모기가 싫어한다고 해요.
아.
네.
아, 진짜.
안 그래도 덥고 습한데 짜증까지 유발하는 모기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모기와의 전쟁에서 꼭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기야, 안녕!